같아요. 자, 앞에 우리 여덟 번에 거쳐서 예, 느헤미야를 본문 삼아서 어, 무너진 우리의 신앙의 성벽을 수축하고 믿음을 지켜나가는 비결에 대해서 예, 설교를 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번 시리즈의 마지막 시간인데요. 느헤미야 십삼 장에 있는 본문을 가지고 개혁의 완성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는요, 결단이 필요합니다. 이제 먼저 자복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것을 귀 기울여 듣고 그리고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백성이 되어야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느헤미야 십이 장 그 앞에 본문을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요, 거기에 성벽을 다 만들어 놓고 이제 봉헌하는 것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봉헌식이 얼마나 감동의 그런 거룩한 예식이었는가, 그 감동이 그냥 그대로 전해지는 그런 내용이 있었어요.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사십삼 절에 그날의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일 부 예배는 이 부 예배보다 아멘 소리가 작습니다. 성경을 읽으라고 해도 잘 안 읽거나 작게 읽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어쩌면 그런 분들만 일부 예배 오시는 건 아니죠. 예, 조금 졸리셔서 그럴 수도 있는데, 예, 여러분 아멘 소리도 크게 하시면서 말씀을 들으시면 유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 십삼 장에는요, 어, 이제 그때의 그 감격스러운 성벽 봉헌 이후에 무려 십 년이란 시간이 예, 흐른 그 다음이 예, 되겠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의 허락으로 예루살렘의 총독으로 있는 동안 이 성벽을 재건했죠. 그리고 신앙의 공동체를 회복하는데, 여러분 성경을 빨리 읽어서 여러분 그 시간 감각을 잘 모르시겠지만 십이 년 세월이 걸려요. 그 성벽을 든든하게 세웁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전 중심의 삶이 자리 잡도록 했습니다. 백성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의, 희락과 평강, 이와 같은 것들이 임하도록 그 기초 작업을 성전 중심으로 할 수 있도록 다 이루어 놓은 거예요. 이런 모습을 보고 느헤미야는 다시 메데바사, 페르시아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십 년 뒤에 다시 돌아온 느헤미야는 깜짝 놀랐어요. 지도자와 백성들이 그동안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고 공동체는 예전처럼 타락과 무질서 상태로 되돌아가 버린 거예요.
백성의 내면은 어, 이 이제 영성이 다 붕괴되고 마른 그런 모습, 처참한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문제의 연속이에요. 아무 문제도 없다? 그런 때는 없습니다. 문제가 항상 있어요. 날마다 해결할 문제가 끊임없이, 마치 바닷가의 파도가 계속 밀려오듯이 끊임없이 밀려옵니다. 그런데 인생의 진짜 문제가 뭔지 아세요? 눈앞에 닥쳐있는 고난이나 고통 그 자체가 아니에요. 그 고난, 어려운 문제를 어떤 눈으로, 즉 어떤 시각으로, 관점으로 해석하느냐, 여기에 달려있는 겁니다. 느헤미야가 떠난 후에 백성들은 성벽 재건, 또 신앙의 재건, 그 역사를 자신들의 관점으로 생각하고 그에 따라서 행동하기 시작한 겁니다. 분명히 말씀에 따라서 행해야 될 지침들을 다 주고 성전 중심으로 레위인들과 찬양대원들을 다시 불러들이고 그러면서 살도록 해놓고 떠났는데 각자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면서 제, 마, 제 마음대로 신앙생활 하면서 이렇게 흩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십삼 장에 기록된 이스라엘 백성의 이 처참한 실패, 그 원인이 무엇이었는가? 다 관점에 있습니다. 어떻게 상황들을 해석했느냐, 여기에 따라서 비롯된 결과라는 거예요. 자, 어떤 잘못된 관점들이 있었을까? 여러분 주보에도 요약이 돼 있지만 말씀 드릴 때는 좀 앞에 집중해서 보세요. 보시면서 아, 여러분 중요한 것들이 딱 마음속에 새겨져야 됩니다. 어떤 관점이 들어가 있는가? 해봤자 소용없다, 이런 생각이에요. 아, 우리도 이렇게 고생해서 해봤는데 그거 뭐 별거 아니다, 이런 생각 갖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그렇게 좀 모든 사람들이 함께 예, 했던 그 개혁, 결국 실패한 거 아니냐 하는 이런 관점이에요. 큰 기대를 가지고 모두가 참여해 봤는데 지도자가 떠나고 나니까 또 다시 각각 예, 무주공산처럼 이렇게 자기 뜻대로 하고 나니까 결국에는 중심이 흐트러져 버리고 에이, 개혁 그거 소용없다, 이런 생각으로 돌아간 겁니다. 지나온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것을 끊임없이 돌아보는 일은 우리의 신앙의 원동력이 돼요. 또 우리 찬송 가사에도 받은 복을 세워보아라 그랬죠. 자, 이게 뭐냐 하면 받은 은혜를 다시 되새겨보는 거예요. 간증을 나누는 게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악의 본성으로 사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고 그분의 백성으로 살게 하셨어요. 노예의 정체성, 거기에 따른 습관, 성품, 가치관, 사고방식, 처세술 이와 같은 것들로 살아가는 우리를 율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바로잡아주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하셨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돼요. 이 말씀을 받은 것을 또 그들이 은혜 받고 감격했던 것을 자꾸 자꾸 되새기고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억하지 않으려고 하니까 이 사람들은 다시 그 과거에 실패와 절망 속에 있었던 그 오랜 시간, 그 시간으로 다시 되돌아가는 거예요. 거기서 생각이 벗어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주실 복을 담을 믿음의 그릇이 준비되어 있어야 됐는데 만들어진 그릇조차도 스스로 깨고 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 순간 감사했지만 여전히 과거에 잡혀 살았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라 말하고도 이게 진짜 축복인가 의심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일은 당시 이 유대인들에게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신앙생활을 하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수시로 찾아오는 도전입니다. 여러분, 과거에 여러분이 받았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그 복을 헤아리고 앞으로 하나님 주실 은혜를 더욱 사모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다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시간이 지나고 나서 어쩌다 그렇게 됐겠지. 좋은 약 써서 그렇게 된 거야. 아니, 이건 재수가 좋아서 그런 거야. 아유, 누구를 만났어. 그 사람이 귀인이지. 그 사람이 나에게 좋은 충고를 해줘서 잘 된 거야. 아니, 처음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해놓고도 그 다음에는 자꾸 딴소리 하는. 그러면 우리의 믿음이 와해되고 만다. 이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런 와중에서 백성의 영적인 삶을 책임져야 할 제사장들의 행동, 한심하기 짝이 없어요. 뭐 삼 절, 사 절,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면 당시 제사장 엘리아삽은 성벽 재건을 방해한 그 삼인방 있잖아요. 그 삼인방 중에 한 사람, 암몬 사람 도비야와 내통을 합니다. 그뿐 아니라 이방인과 통혼을 금지한 율법을 깨고 그 집과 사돈을 맺어요. 권력과 자꾸 사돈 맺는 게 정략결혼이라 그러잖아요. 그런 짓을 하는 거예요. 자신의 권력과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관계를 맺었던 것입니다. 지도자가 곁길로 빠지자 백성들은 다 제각기 제 살 길을 찾아 나서기 시작하는데 안식일이라도 범해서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백성들이 갖게 되는 겁니다. 그때 분명히 그랬어요. 그 느헤미야의 개혁운동을 통해서 이방인과 통혼하지 말아라. 왜? 우상이 들어오니까 이방인과 통혼하지 마라. 안식일에 상거래하지 말아라. 이러고 이들이 스스로 다 결단을 했거든요. 그 말씀 앞에 아멘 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각자가 제사장부터 시작해서 백성들이 이 곁길로 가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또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보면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싣고 운반하며. 언제 그런다는 거예요 지금?
안식일 날 일하지 말라 그랬는데 곡식단도 밟고 뭐 나귀의 운반도 하고 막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숨어서 몰래 하는 것도 아니고 정치 경제 영역에서 신앙의 원칙이 완전히 무너져 버린 겁니다. 지켜야 할 원칙보다 지금 내가 채워야 할 필요, 이거를 더 추구하게 된 거예요. 예루살렘에 복귀한 느헤미야가 단호하게 본질을 찾기로 결정합니다. 곧바로 잘못된 것을 바로 잡아요. 팔 절 구 절 보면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제물과 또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 놓았느니라. 자, 보세요. 이 도비야에게 제사장이 공간을, 성전의 공간을 개인적으로 쓰도록 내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원래 있었던 소제물, 유향 이런 것들을 다 끄집어내고 헛강 같은 데 두고 그 방을 내준 거예요. 이런 짓을 한 거죠. 그래서 결국 느헤미야가 바로잡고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던져버렸다. 이렇게 기록한 겁니다. 어쩌면 돈과 권력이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고 계시다 하는 이 사실을 굳게 믿는다면 굳이 돈과 권력에 내 목을 맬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럼 마태복음 육 장에 말씀하시죠. 삼십일 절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여러분 이거 아멘이셔요? 하나님이 내게 필요한 게 뭐가 있다라는 걸 아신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게 중요해요. 그러면 우린 뭘 해야 되냐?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즉 너희들이 먹고 입고 쓸 거 필요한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의식주는 살아가는 데 필요한 조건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애쓰고 붙잡아야 될 삶의 목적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청지기의 삶이 아닌 거죠. 우리에게 맡겨진 청지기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면 하나님이 먹고 입고 쓸 거 필요한 것들을 우리의 삶에 더해 주신다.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사명을 이루지 않고 방향을 잃고 제 멋대로 살아가면 우리의 삶의 중심이 흔들리기 때문에 결국 모든 것이 다 송두리째 흔들리게 되는 겁니다. 자, 이들이 이런 관점의 해석을 잘못하고 있어요. 개혁이 실패한 거다. 자, 두 번째는 이런 관점입니다. 잘못된 관점이죠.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거야?
너무 오래 끌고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거야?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겠죠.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주일 하루라도 좀 푹 쉬고 싶은데 쉼은 고사하고 교회 가면은 더 할 일이 많아. 더 피곤해요. 막 주일 하루 쉬는데 직장 안 가는 날이니까 막 새벽기도 나오라고 막 보채요. 예, 눈치 봐요. 그러니까 주일날 교회 가가지고 하루 종일 일하고, 야, 나는 더 뭐 평일날도 일하고 주일도 일하고 힘들다, 이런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 사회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살려면 기꺼이 희생하고 양보해야 되기 때문에 사회생활하는 그리스도인 만만하지 않습니다. 기분 나쁘다고 상사를 막 들이받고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내가 좀 권력을 가졌을 때는 좀 막 휘두르고 뭐 부하 직원들한테 좀 못되게도 하고 그러고 싶은데, 아, 내 믿는 사람인 거 다 알고 교회에 무슨 직분을 갖고 있다는 거 다 알고, 그러니까 더 신경 써야 되고 더 보살펴야 되고 더 아량이 깊어야 되고, 이러니까 사회생활도 힘들다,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섬김과 인내와 수고와 복종, 쉽지 않은 것을 추구하면 분명히 피곤하고 고달파요. 그래서 성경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싸움과 전투에 비유하고 있는 것 같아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다고 결단하고 서명까지 했지만 이렇게 힘들고 지친 나머지 하나님과의 약속을 하나씩 하나씩 어기기 시작합니다. 또 십 절 십일 절 보니까 내가 또 알아본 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므로, 자, 이로 인해서 먹고 살 길이 없었던 레위인들이 성전을 떠나버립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어떤 생업을 갖기 위해서 흩어져요. 그러니까 결국 성전은 버림받고 안식일을 범하는 백성들이 늘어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느헤미야는 레위 사람들을 다시 세우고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그 곳간에 드리도록 했어요. 공동체 안에서 충성스러운 자로 인정받는 사람을 새로운 책임자로 세웁니다. 십삼 절 말씀이에요. 느헤미야는 지쳐 주저앉아 있는 이들이 그들이 다시 충성된 사람으로 회복되기를 기대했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은 충성입니다. 표대를 향해서 묵묵히 나아가는 그런 충직함이 있어야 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십사 절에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도 이런 마음으로 끝까지 충성을 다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저희들이 또 잘못 생각했던 거, 이제 다 이루었다 하는 거예요. 개혁은 이미 다 끝났다, 다 완성되었다, 이런 관점으로 오히려 율법을 더 잘 지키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근데 여러분, 봉헌했다는 말의 의미가 무엇인가 하면요, 하나님의 뜻대로 이제 사용하옵소서, 이게 봉헌의 의미입니다. 저도 성전을, 성, 예배당을 여러 군데 지어서 봉헌을 해봤는데, 봉헌할 때 하이라이트가 열쇠를 주는 거예요. 그 세레모니 가운데 열쇠를 주는 거예요. 근데 그 건물의 열쇠만을 여는 게 아니고 거기에 있는 영적인 상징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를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키를 맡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물을 하나님께 드렸는데 이 건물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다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건물을 봉헌하거나 우리를 하나님 앞에 헌신하거나 했다는 의미는 뭐냐 하면, 지금부터 하나님 우리를, 이 공간을 하나님 마음껏 다스려 주시고 사용해 주시옵소서, 그런 뜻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성벽을 다 지어놓고 믿음을 다시 수축했다고 봉헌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끝! 이제부터는 상관 안 해! 이러고 있으면 이건 봉헌의 의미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헌금하고 헌신한다고 할 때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니 뜻대로 사용해 주소서, 그런 의미로 드리는 겁니다. 헌금을 교회에 해야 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어요. 헌금과 나눔은 분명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나눔은요, 내가 주고 싶은 사람들에게 흘려보내고 주는 거예요. 그건 나눔이에요. 헌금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려야 그게 헌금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받으시고, 그래서 내가 개인적으로 내 이름으로 누구에게 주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 공동체가, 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사용하도록 하는 거, 이게 헌금의 의미입니다. 내가 준다라는 생각을 하면 이미 그 의미를 넘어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꼭 어떤 목적으로 하나님께 드려서 그 목적으로 사용되기를 원해서 마련한 장치가 그게 목적 헌금 하는 겁니다. 재정뿐만이 아니에요. 삶에서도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면서 내 뜻과 방법을 내세우며 고집부리고 있지는 않은가. 이는 참된 헌신이 아닌 겁니다. 이스라엘은 성벽 봉헌식을 할 때 하나님께 시간과 물질과 노력을 드렸어요. 그래서 성벽을 다 보수했다는 기쁨도 컸겠지만, 이보다 내가 하나님께 드릴 것이 있고 하나님이 그것을 받으셨다 하는 그 사실을 그들이 기뻐 여겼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봉헌한 후에 마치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느슨한 생활로 돌아가 버렸어요.
신앙은 마치 차린 밥상에 숟가락 하나 더 얹듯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교회 출석, 교회 봉사라는 숟가락만 하나 더 얹게 되면 그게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닙니다. 내 생각과 느낌과 소유욕과는 반대로 살아가는 연습을 해야 돼요. 내 자존심, 생활 양식과 반대되는 삶을 살도록 힘써야 됩니다. 근데 주님 앞에 나와 헌신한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내 주장과 내 방법대로 안 되면 골부리고 심통내고 거기서 빠져버리고, 이건 헌신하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자꾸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해서 신앙과 영적 가치를 무시하게 하는 것, 그런 것을 찾아내야 됩니다. 혹시 내 안에 그런 것이 있는가, 이걸 찾아내야 돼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의지해서 내가 거기서 빗나간 것이 무언가 하는 것을 알아 온전한 헌신을 이루는 귀한 우리 신앙의 공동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성벽 공원까지 잘 마쳤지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 거쳐야 할 속사람의 변화, 예, 이것을 이루지 못했어요. 그래서 십일조가 끊어지자 예배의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레위인과 찬양대가 생계를 문제 삼아 떠납니다. 백성은 안식일에도 일하며 장사를 했습니다. 제사장마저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는 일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자아상과 가치관과 세계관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고 멸망당한 그들의 조상들의 모습과 전혀 다르지 않았던 거예요. 느헤미야 십삼 장은 이스라엘이 끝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회복하지 못했다 하는 것을 적나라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 장에서 십 장에 기록된 개혁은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깨닫고 회개한 후에 스스로 결심하고 실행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즉 백성들이 움직이고 주도했다, 그런 변화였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여기 느헤미야 십삼 장 마지막 장에 기록된 개혁은 지도자 느헤미야에 의해서 강제로 실시되는 겁니다. 여기에는 백성의 반응이 기록되어져 있지 않아요. 책망에 대해 뉘우쳤다, 회개했다, 앞에처럼 막 눈물 흘리면서 통회 자복했다, 이런 거 없어요. 백성들은 침묵합니다. 그 침묵의 의미가 무엇일까? 대제사장 스룹바벨, 학사 에스라, 그리고 느헤미야를 통해 이미 재건과 회복이 일어났어요. 그럼에도 십삼 장에는 마치 개혁이 실패한 것 같은 모습으로 끝맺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그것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베푸신 회복과 재건의 역사는 아직 미완성으로 남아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성전과 성벽이 재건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의 틀은 어, 완성되었지만 그 일이 온전히 성취되도록, 온전히 성취되도록 하지는 못했다는 거예요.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스가랴 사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나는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사람들이 노력합니다. 계획을 세웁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시고 다스리셔야 그 일이 이루어진다 하는 이 말씀이에요. 분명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죄의 법으로 자신을 잡아가는 사망의 몸 가운데 살아가고 있어요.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기 원하지만 내 육신은 여전히 죄의 법을 따르고 싶은 그런 욕망 가운데 살아간다는 겁니다. 이러한 우리의 내면의 벽을 세우고 변화된 삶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 성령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부분 변화와 혁명을 꿈꾸면서도 자신은 현재 모습 그대로 살아가길 원해요. 이 사회가 바뀌어야 된다, 교회가 바뀌어야 된다 주장은 잘하는데 정말 내가 바뀌어야 될 사람인 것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는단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존재예요. 모순된 존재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귀한 하나님의 작품이 맞지만 여전히 우리는 미완성의 상태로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십삼 장은 개혁의 실패가 아니라 계속적으로 개혁이 되어야 될 필요성을 말씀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설계도를 가지고 좋은 건물을 만들어도 공사장에 한번 가보세요. 저도 최근에 어느 교회 짓는 데 한번 가봤는데요. 아유, 막 어지럽고 정신없고 진흙창이고 막 그렇더라고요. 근데 그게 딱 완성되는 날, 야, 멋진 건물이 완성됐다. 모두가 부러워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중요한 계획을 가지고 아름다운 목표를 향해 나아가지만 여전히 우리는 공사 중이에요. 그 부족함이 있고 연약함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느헤미야가 기록해 놓지 않은 대답, 지금 우리의 몫으로 남겨져 있어요. 말하자면 열린 결론처럼 펼쳐놓은 겁니다. 느헤미야 십사 장을 우리가 삶으로 써 나가야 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시는 거예요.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것은 나는 이런 신앙의 이력이 있는 사람이니 완성된 사람이야. 내 신앙은 문제없어. 나 믿음 좋습니다. 이런 생각에서 여러분 우리가 벗어나야 됩니다. 어느 누구도 예배 똑바로 드리지 않으면 그 신앙 지킬 수 없어요.
기도가 영적 호흡인데 기도 생활을 내가 반복적으로 규칙적으로 또 열심히 잘 하지 않으면 내 신앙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런 의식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전통교회가 안고 있는 문제점 가운데 대표적인 것이 뭔지 아세요? 고착된 체질이에요. 안 바뀌려고 하는 겁니다. 이건 우리의 전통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해왔습니다. 이런 의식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바꿀 필요가 있고 바뀔 수 있다는 관점이 없다는 거, 이게 문제인 거죠. 그건 절대 안 돼. 진짜 불가능한 일이야. 이런 생각에서 먼저 벗어나야 됩니다. 나아질 가능성이 전혀 보이지 않으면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가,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한 소망이 그 안에서 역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포기하시지 않으면 우리 사람이 먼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이 소망이 단순히 우리가 긍정적인 사고를 하라 하는 것이 아니에요. 실패와 절망의 포탄이 빗발치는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어느 추석이 되니까 어느 회사에 선전하는 데 보니까요, 면역력이라고 해갖고 이렇게 무슨 풍선처럼 사람을 뒤집어 씌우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은 병균 바이러스들이 와도 면역력이 강하면 보호된다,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여러분, 성령에 의한 영적 면역력이 강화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열어놓고 그냥 오는 대로 다 받아들이고 그냥 그때마다 화살 맞아 쓰러지고 주저앉고 돌뿌리 걸려 넘어지고 어린아이처럼 징징 울고 있고 이러면 안 돼요. 우리의 영적인 영향력을 키워야 돼요. 그리고 기대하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왜? 소망의 근원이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내 자신을 바라볼 때는 참 초라하고 연약하기 그지없어요. 그러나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만군의 주이신 하나님, 그분이 나의 소망의 근원이 된다는 이 사실을 꼭 믿으시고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아멘. 여러분 믿음 있으세요? 소망 있으십니까? 사랑이 있으세요? 항상 있어야 된다 말씀하세요. 고정관념을 버리고 변화된 마음과 눈으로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안에 편견을 버리고 실패의 기억을 떠나 버려야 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이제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특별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시간이 길어지면서 사회도 교회도 가정도 견뎌내느라고 참 힘겹습니다. 이런 이유로 멈춰버린 꿈, 무너진 성벽 앞에 주저앉아 여전히 한숨 짓는 우리의 모습들, 지도자들의 모습들, 할 수 없다라는 이 부정적인 생각의 자물쇠와 철조망에 갇혀 있다면 여러분 더욱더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을 소망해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주신 꿈, 그 소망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에게 더 소망을 두시라는 말이에요. 그 기대와 소망이 냉랭한 마음에 기대의 불씨를 피워주고 모든 것을 치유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후에 우리가 곧 알게 될 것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 이것은 결코 우리가 실패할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다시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우리 안에 잠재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진정한 믿음의 사람은 다시 시작하는 사람이에요. 어떤 절망 가운데도 주저앉아 있지 않고 다시 일어나는 사람이에요. 또 쓰러질지언정 다시 일어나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소망의 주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개혁의 완성은 믿음으로 행진하는 여러분들에게 의하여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직 완성되지 않았어요. 모든 것이 다 좋아지고 다 완성의 단계에 이르지 않았습니다. 그 고상에 있어요. 그 과정에서 여러분 낙심하고 주저앉아 있지 마시고 하나님 바라보시고 믿음으로 전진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